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SY 뉴스 엄건우.
최은서입니다.
작년 칠월부터 이어진 긴 공백 기간을 끝내고 구 개월 만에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그만큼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소식들이 많이 준비되었으니 이 시간 즐겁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작년 팔월 학생부를 위한 진로 세미나가 청년부 주최하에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연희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팔월 삼십일일 다음 세대 선교팀이 준비한 학생부를 위한 진로 상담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Finding God's Calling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세미나는 진로 고민을 하는 학생들이 여러 길 가운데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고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데 도움을 주었던 자리였습니다. 총 열네 개의 부서에서 스물한 명의 청년들이 참여하여 각자의 일터에서 경험한 이야기를 전해주었습니다. 직장 생활에서 신앙을 지키는 방법, 기독교인으로서의 소명의식, 그리고 실질적인 직무에 대한 설명까지 다양한 내용이 공유되면서 학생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번 세미나는 단순한 직업 설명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자의 삶에서 어떻게 부르시고 인도하시는지를 함께 고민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이 신앙 안에서 건강한 가치관을 가지고 자신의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멘토링과 나눔의 기회가 지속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MSY 뉴스 이연희 기자였습니다.
작년 하반기 청년부의 뜨거운 열정과 노력으로 웹드라마 나의 첫 씨씨가 성황리에 완성되었는데요. 그 치열했던 제작 현장을 준비해봤습니다. 최은택 기자입니다.
작년 십일월 청년부가 직접 기획하고 제작한 웹드라마 나의 첫 씨씨가 시사회를 통해 첫 공개되었습니다. 회차별 평균 팔 분 분량으로 총 여덟 편으로 구성되었던 이 작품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자 라는 신앙적 메시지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드라마는 주인공 이삭의 이야기를 따라갑니다. 찬양팀에서 건반을 연주하는 누나를 짝사랑하게 된 이삭은 그녀에게 잘 보이기 위해 찬양팀에 들어가게 되고 그 안에서 겪게 되는 여러 일들을 통해 신앙적으로, 인간적으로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프로젝트는 유월에서 칠월 대본 작업을 시작으로 팔월부터 시월까지 매주 주일 총 열세 번의 촬영을 진행했고 십일월 편집과 공개까지 약 반년간의 제작 과정을 거쳤습니다.
배우와 스태프를 포함해 총 스물다섯 명의 청년들이 참여했으며 역할이 세분화된 만큼 각자 최선을 다한 결과 높은 완성도의 작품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매주 주일마다 교회에서 맡은 봉사와 역할을 마친 뒤 예배를 드리고 밤늦게까지 진행되었던 촬영 일정이었음에도 불평하는 사람 한 명 없이 최선을 다했던 참으로 훈훈한 촬영 분위기였습니다. 웹드라마는 공개 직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시사회 현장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졌으며 이후 유튜브를 통해 공개된 영상 역시 신앙생활 속에서 겪는 현실적인 고민과 갈등을 유쾌하면서도 진지하게 풀어냈다는 점에서 좋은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시사회는 단순한 영상 상영을 넘어 나눔의 장이 되기도 했습니다. 시사회에서 음식과 음료수를 판매하여 모인 금액은 교회 주변 이웃들에게 전달할 선물을 마련하는 데 사용되었으며 청년들이 직접 준비한 컨텐츠를 통해 사랑을 실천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의미 있는 컨텐츠들이 더욱 확산되길 기대해봅니다. MSY 뉴스 최은택 기자였습니다.
청년부와 학생부가 함께한 연합체육대회가 지난 십이월 열렸습니다. 신나는 게임들과 활발한 교제를 통해 더욱 하나 되는 시간이 되었는데요. 그 현장을 이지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이월 팔 일 청년부와 학생부가 함께하는 연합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스포츠 선교팀과 다음세대 선교팀이 공동으로 준비하며 청년들과 학생들이 함께 어우러지는 소통과 교제의 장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 체육대회는 약 칠십 명의 청년과 학생들이 참여해 다양한 종목을 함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여러 팀으로 나뉘어 진행된 게임들을 통해 서로 대화를 나누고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었으며 승패를 떠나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 서로를 응원하며 프로그램을 즐겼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커리어 세미나 이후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단순한 체육 활동을 넘어 청년과 학생들이 서로 더 깊이 교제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세미나를 통해 진로와 비전을 고민한 후 함께 땀을 흘리며 소통하는 시간이 더해지면서 조금 더 친해질 수 있는 교제의 자리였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신앙 공동체가 더욱 단단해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교제와 소통의 장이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MSY 뉴스 이지혜 기자였습니다.
올해 청년부를 이끌어갈 새로운 임원과 순장들이 선출되었습니다. 이번 소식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 청년부의 리더들을 소개하고 올 한 해의 시작을 기도와 나눔으로 준비하던 그들의 현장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연서 기자입니다.
지난 십일월 십일 청년부의 새로운 임원 및 순장 선출이 진행되었습니다. 올해 시니어 임원으로는 엄하연, 이찬호, 그리고 주니어 임원으로는 권수아, 이민형, 이지민 총 다섯 명이 선출되었습니다.
또한 각 순을 이끌어갈 순장으로 김동현, 김수연, 남승세, 신희진, 정시연, 조은영, 그리고 목사님과 사모님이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리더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이들은 십일월 이십삼일과 삼십일 두 차례에 걸쳐 retreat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십삼일에는 순장들이 먼저 모여 앞으로의 사역을 위해 기도하고 순원들과 어떻게 더 잘 섬길 수 있을지 깊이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서 삼십일에는 임원과 선교팀 팀장들이 모여 청년부의 방향성과 사역에 대한 의견을 나누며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공유했습니다. Retreat을 통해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다시금 되새기고 청년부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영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새롭게 세워진 리더들을 통해 청년부가 더욱 단단한 공동체로 성장해 나가기 기대하며 리더들을 위해서도 지속적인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MSY 뉴스 이연서 기자였습니다.
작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을 맞아 크리스마스 파티가 열렸습니다. 따뜻한 교제와 나눔이 넘쳤던 연말 파티 현장, 김수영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예배 후 청년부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파티가 열렸습니다. 올해 파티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담아 매년 있는 행사가 아니라 사랑을 나누고 함께 기쁨을 누리는 자리로 마련되었습니다. 파티가 진행된 학생부실은 완전히 새로운 분위기로 변신했습니다. 크리스마스 장식과 조명이 더해지면서 따뜻하고 아늑한 공간이 조성되었고 모두 예쁘게 차려입고 참석한 덕에 연말 분위기가 한층 더 짙어졌습니다. 특히 이날의 다채로운 음식과 디저트는 멜번 셀라도어와 레몬케이크에서 협찬을 받아 더욱 풍성한 식탁이 마련되었습니다. 맛있는 음식과 함께 담소를 나누며 한 해를 돌아보는 시간이 이어졌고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서로를 더욱 가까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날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크리스크링글 선물 교환식이었습니다. 각자 준비해온 선물을 랜덤으로 뽑아 나누며 예상치 못한 깜짝 선물을 받는 재미가 있었고 선물을 주고받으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파티에 앞서 청년들은 먼저 주변 이웃들에게 성탄 선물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단순한 축제가 아니라 예수님의 탄생과 그분의 사랑을 나누는 날인 것을 기억하며 교회 인근의 이웃들에게 직접 찾아가 작은 선물을 전달하고 따뜻한 성탄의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따뜻한 나눔과 기쁨이 가득했던 청년부 크리스마스 파티. 앞으로도 이 공동체가 더욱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자리로 성장해 나가길 기도해 봅니다. MSY 뉴스 김수영 기자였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며 청년부 안에 여러 retreat이 있었습니다. 남자 retreat, 여자 retreat, 그리고 찬양팀 retreat까지 즐거웠던 그 현장을 신희원 기자가 취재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여는 첫걸음, 청년부는 retreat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남자 retreat은 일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남자는 무슨 생각을 하며 사는가? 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 신앙 안에서 한 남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각자의 고민과 생각을 허심탄회하게 나누며 깊은 공감과 위로가 오갔고, 먹고 자고 놀고 나누는 편안한 일정 속에서도 영적으로 채워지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굵은 목소리로 이어진 찬양과 서로를 위한 기도 시간을 통해 끈끈해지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어진 여자 retreat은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진행되었으며 주제는 결혼이었습니다. 각자의 결혼에 대한 생각을 나누고 성경적 가치관 안에서 건강한 가정을 꿈꾸는 이야기들이 오고 갔습니다. Retreat을 통해 단순한 주제 나눔을 넘어서 자매들 간의 우정과 신뢰가 깊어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월 팔일부터 구일까지는 찬양팀 retreat이 진행되었습니다. 다가올 수련회를 준비하며 한 팀으로 마음을 모으는 자리였는데요. 연습 외에도 기도와 교제의 시간을 통해 찬양팀으로서의 역할과 사명을 다시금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retreat는 단순한 프로그램이 아닌 공동체를 더욱 단단하게 세우는 시간이었습니다. 나눔과 기도, 그리고 웃음이 함께했던 이 시간들을 통해 올 한 해 청년부가 더 깊은 사랑과 연합으로 나아가길 기대해봅니다. MSY 뉴스 신희원 기자였습니다.
올해도 많은 새가족 분들께서 새순 청년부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한 공동체의 가족이 된 이들을 환영하는 자리가 사월 첫째 주에 열렸는데요. 신채은 기자입니다.
사월 육일 주일, 청년부를 새롭게 찾아온 새가족들을 환영하는 자리, 새가족 환영회 폭싹 환영하오다가 열렸습니다. 이번 환영회는 새가족팀이 정성껏 준비한 시간으로 첫 만남의 어색함을 깨고 서로를 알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게임과 대화, 그리고 따뜻한 식사가 마련되었습니다. 청년들은 조별로 나뉘어 함께 게임을 해나가고 서로의 이름과 관심사를 나누며 자연스럽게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청년부 수련회를 앞둔 시점에서 이번 환영회를 통해 서로를 더 잘 알아가고 수련회 때 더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된 것 같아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행사가 끝난 뒤엔 함께 저녁으로 떡볶이를 먹으며 그룹별로 여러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대화를 통해 게임 활동을 하며 나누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더욱 진솔하게 나눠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 그 시작을 따뜻하게 열어준 소중한 자리. 앞으로 이 만남들이 신앙 안에서의 깊은 연결로 이어지길 기대해봅니다. MSY 뉴스 신채은 기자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작년 팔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청년부 안에 있었던 굵직한 행사들을 추려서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시청하시며 잠시나마 추억여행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제 이번 주 금요일부터 기다리고 기다리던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모두 은혜롭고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 유튜브 기도회도 계속 진행되고 있으니 계속해서 기도로 마음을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또한 수련회에 건강하게 올 수 있도록 모두 이번 한 주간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이 분기 소식들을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